도경완, 장윤정의 생일 선물로 고가의 외제차 사줘. KBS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도경완이 아내인 2세 연상 트로트 가수 장윤정에게 생일 선물로 고가의 외제차를 사달라고 했다. 8일 오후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TV조선 부부 선수촌 이번 생은 같은 편에서 이은형은 강재준을 위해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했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도경완은 부부끼리 매년 생일 선물을 챙기는 게 조금 소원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매년 선물을 주는데 겹쳐라고 토로했고, 강재준은 진짜 맞다고 공감했다. 이에 장윤정은 아니면 부부간에도 그냥 필요한 걸 사달라고 말하면 어때? 라고 제안했고, 도경완은 얘기하면 다 사줄 거야 그럼? 이라고 물었다. 이를 들은 장윤정은 뭘 생각하냐? 뭘 생각하길래 이렇게 크게? 라고 겁먹은 모습을 보였고, 이은형은 설마 부동산? 이라고 추측했다. 그러자 도경완은 지바겐이라고 밝혔고, 강재준은 나도 라고 반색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한편 부부 선수촌 이번 생은 같은 편은 대한민국 대표 부부 MC 장윤정 and 도경완과 스타 부부들이 함께하는 신개념 부부 스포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다.